자, 동사 변화 연습하는 방법 두 번째 시간입니다. 두 번째 또 제가 이제 팁을 드릴게요. 오늘 예를 들어서 학교에서 선생님이, 선생님이 어, 간접화법을 가르쳐 주셨어요. 오늘 간접화법을 배웠어요. 다른 사람이 말한 걸 또 내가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는 방법이죠. 어, 그럴 때 뭐뭐 한다고 해요. 뭐뭐라고 해요. 어, 뭐뭐 한다고 했어요. 뭐뭐 한다고 들었어요. 뭐뭐 한다고 읽었어요. 봤어요. 다 되죠. 그런데 내가 한 말이 아니에요. 다른 사람이 한 거를 내가 다른 사람한테 전달하고 있어요. 말하고 있어요. 자, 이런 것도 문법을 배웠죠. 그래서 문법을 뭐 동사를 어떻게 변화하고 명사를 어떻게 변화하고 배웠죠. 문법을 배웠어요. 그리고는 아, 이해했어요. 그리고 넘어가 버리면 그냥 끝나면 영원히 말을 못합니다. 제가 왜 특별히 간접화법을 얘기하냐면 간접화법을 쓰는 학생을 잘 못 봤어요. 어, 쓰는 학생은 매우 적고 쓴다고 해도 어, 잘 못 써요. 어, 어려, 어, 잘 못 써요. 왜냐하면 연습을 안 해본 거예요. 연습을 안 해봤겠죠? 그리고 물론 뭐 책에서 인터넷에서 읽어보지 않았겠죠? 물론 연, 유튜브나 드라마를 볼 때 잘 안 들렸겠죠? 모르니까. 아, 이렇게 되면은 영원히 못 씁니다. 영원히. 그래서 영원히 여러분이 쓰는 한국어는 기초가, 기초밖에 될 수가 없어요. 자, 그럼 나 어떻게 연습해요? 오늘 이런 동사의 문법을 배웠어요. 어떻게 연습해요? 이 동사를 가지고 뭐뭐 한다고 해요. 예를 들어서 예, 일기예보를 봤어요. 텔레비에서 일기예보를 봤어요. 내일 날씨에 대해서 얘기했어요. 일기예보에서 뭐라고 했어요? 내일은 비가 옵니다. 내일은 비가 옵니다. 자, 내일은 비가 온다고 말한 건 내가 아니에요. 텔레비에서 얘기했어요. 일기예보에서 다른 사람이 얘기했어요. 비가 온다고 합니다. 자, 이걸 나한테 선생님한테 말해주세요. 선생님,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해요. 온다고 뉴스를 봤어요. 온다고 들었어요.
온다고 신문에서 읽었어요. 자, 이렇게 다 할 수 있죠. 그러면 이렇게 다 연습을 해야 돼요. 뭐뭐 한다고 했어요. 뭐뭐 한다고 들었어요. 뭐뭐 한다고 신문에서 읽었어요. 이렇게 다 연습해야 됩니다. 내가 직접 입으로 큰 소리로 읽으면서 연습을 해야 돼요. 자, 그러면 <clears throat> 명사로 바꿀 수도 있죠. 명사는 뭐였죠? 라고 해요. 라고 해요. 여기 있죠. 아유, 여기 라고 해요. 내일은 비가 올 거라고 해요. 올 것이라고 해요. 그랬죠? 어. 그래서 명사로도 얘기할 수 있어요. 어, 이거를 동사를 명사로 바꿔서. 그러면 올 거라고 해요. 또 어떻게 얘기해요? 올 거래요. 올 거래요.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해요. 온대요. 온대요. 그렇죠? 이거 다 말로 해봐야 돼요. 신문에서 들었는데 비가 온다고 해요. 내일은 비가 온다고 신문에서 들었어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물어볼 수 있죠. 물어볼 때. 내일 비가 온대? 내일 비가 온대? 아, 내가 엄마한테 물어볼게. 엄마한테 물어볼게. 我要问妈妈. 내일은 비가 오냐고 엄마한테 물어봤어요. 내일은 비가 오냐고 동생한테 물어봤어요. 어, 뭐 하냐고 물어볼 때 간접화법은 냐고 물어봤다. 냐고 했어요. 그죠? 엄마가 나한테 내일은 비가 오냐고 물어봤어요. 어, 물어봤어요. 내일은 비가 오라고 했어요. 我可以命令他. 비가 와라! 그렇게 할 수 있죠. 비가 오라고 했어요. 집에 빨리 돌아오라고 했어요. 숙제를 빨리 하라고 했어요. 이렇게 다 바꿔서 해봐야 돼요. 또 다르게 말할 수 있죠. 내일 비가 오는 건 말도 안 된다고 했어요. 明天下雨不可能。胡说八道. 내일 비가 오는 건 말도 안 된다고 했어요. 어, 말도 안 된다고 했어요. 간접화법이죠. 그 다음에 더 길게 해볼까요? 길게 말해볼까요? 내일 비가 온다니까 안 된다고 하면서 자꾸 울어서 사탕을 하나 주었어요. 안 된다고 하면서 이거 다른 사람이 말한 거죠. 내일 비가 오면 소풍을 못 가니까, 산책을 못 가니까, 뭐 남자친구랑 밖을 못 나가니까, 데이트를 못 하니까 자꾸 울었어요. 그래서 사탕을 하나 줬어요. 그래서 문장 안에 어, 여러 가지 문장을 쓸 때도 쓸 수가 있죠. 어.
그 중에 다른 사람이 말한 것만 간접화법으로 말하면 되죠. 다른 사람이 뭐라고 했어요? 내일 비가 오면 안 된다니까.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안 된다고 하면서 자꾸 울었어요. 그래서 사탕을 하나 줬죠. 내일 비가 온다고 하니 들은 거죠. 온다고 하니 누구한테 들은 거예요? 등산을 취소하냐고 전화해서 물어봐야겠죠? 취소하냐고 전화해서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는 걸 전달하고 있죠. 지금 당신을 취, 아, 등산을 취소하냐고 전화해서 물어봐야겠죠? 물어봐야겠죠? 다른 사람한테 지금 의견을 묻고 있는 거죠. 이렇게 다른 문장에도 붙여서 넣어서 쓸 수가 있죠. 그러면 생각을 해보세요. 아, 나는 내일 비가 온다고 해요. 말할 수 있어요. 내가 생각하기에 아, 나는 이거는 말할 수 있다. 그런데 내일 비가 온다고 하니 등산을 취소하냐고 전화해서 물어봐야겠죠? 이렇게 말을 못하겠다. 아, 내가 이렇게 봤더니 말을 못하겠다. 그럼 어떻게? 어떻게? 다른 동사를 써서 또 연습을 하시면 되죠. 어. 그 사람이 내일 일찍 못 온다고 하니 우리 어, 그러면 늦게 오라고 오냐고 전화해서 물어봐야겠죠? 이렇게 다른 방법으로 다른 동사를 써서 이 문장 그대로 연습을 하세요. 여러 가지로. 그죠? 여러 가지 상황을 생각할 수가 있잖아. 아, 여러 가지로 상황을 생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럼 그 상황을 만들어서 바, 말로 바꿔보세요. 그죠? 말로 바꿔보세요. 비가 온다고 하니, 온, 하니, 하니, 이거, 니, 왜 그랬죠? 이걸 온다고 듣기 전에는 몰랐어요. 들은 후에 알았어요. 그렇죠? 알았기 때문에 내가 뭘 했어요? 등, 그 전화를 해서 물어봐야겠다. 이렇게 한 거죠. 어. 못 쓰, 못 쓰는 단어가 나온다. 어, 나는 이렇게는 못 만들겠다. 그러면 그거를 놓고 여러 가지 도나로, 병, 동사로 변화시켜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아, 동사 변화는 조금 시간을 들여서 이렇게 어, 연습을 하셔야 돼요. 그냥 아, 내일은 비가 온다고 해요. 어, 알았어. 이렇게 넘어가면 다른 상황에서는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어, 동사 변화를 여러 가지로 변화하면서 연습하는 방법을 오늘 얘기해 봤습니다.